오늘 십일 절 보면 바알 브라심이라는 말이 나와요. 맨 뒤에, 맨 끝에 보면 같이 보세요. 바알 브라심. 바알 브라심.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알아야 될 부분이에요. 바알 브라심. <clears throat> 지금 다윗은요, 블레셋에 가서 <clears throat> 전에는 겨울에만 목이 안 좋았는데 이제는 이제 여름까지도 이렇게 목이 안 좋을 정도로 목이 많이 문제가 있나 봐요. 자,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어디 동네 가서 있었어요? 근데 그 동네 이름이 뭐야? 그 큰, 큰 나라가. 그렇죠. 블레셋에, 블레셋에 도망을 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럼 블레셋 사람들이 볼 땐 다윗이 사람 같아, 안 사람 같아? 블레셋 왕이 볼 땐 다윗이 아래야 위야? 그러죠? 그러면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늘 적국 관계에 있는 상황이죠. 그럼 다윗이 왕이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계속 블레셋의 공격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죠. 이거를 하루아침에 해결해 주신 이 사건이에요. 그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늘 눌려야 되고 다른 사람에게 내가 을 노릇을 해야 되고 나의 갑질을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아 적어요? 아주 많아, 조금 많아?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죠. 그런 사람들을 다 내 손아귀에 넣을 수 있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바알브라심을 잘 기억하고 계세요. 힘들 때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바알브라심을 일으키시는 하나님. 이렇게 여러분 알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 먼저 이 단어를 좀 이해해야 되는데 바알이라는 말과 브라심이라는 말이 합쳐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디 가서 이런 설교를 했더니 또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 있어 없어? 예, 이 브라심이 아니라 원어로는 프라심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한국 여기에 브라심이라고 써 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설명을 하는 거다. 하, 진짜.
<laughs> 그럼 우린 여호수라고 부르면 안 되잖아요. 예호수아 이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그 뭐든지 공부를 아주 시원찮게 한 사람들, 아주 조금 맛만 본 사람들이 항상 그렇게 덤비고, 뭐 성경도 그냥 그 그렇게 겉핥기로 한 사람들이 막 덤비고 그러는데, 여러분 어디 가서도 진짜 목사님들은 정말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이거든요. 잘난 척 좀 하지. 우리 성도들은 정말 잘난 척 좀 하지 마세요. 이건 아닌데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뭘 한다고 이런 이건 아닌데 얼마나 목사님들이 공부를 많이 하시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섣불리 이걸 또 당연히 요새는 다 쳐봐요. 우리 청년 한번 쳐봐. 바알브라심이 뭔지. 그렇게 나온다고요. 이 바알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이방인들 입장에서는 하나님이에요. 신이에요, 신. 그래서 바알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바알은 우상이다 그러지만 이 이방, 이방인들 입장에서는 바알이 뭐다? 신인 거예요. 하나님인 거예요. 그래서 프라심이라는 그 말은, 브라심이라는 말은 돌파하다, 깨부셨다, 뭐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알이 다른 사람들을 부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단어지만 실질적으로는 그게 아니라 바알을 깨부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다윗이 바알브라심이라고 이름을 지었다는 것은 블레셋을 이기고 나서 바알브라심이라고 이름을 지었거든요. 그럼 블레셋 브라심 이렇게 써야 되잖아. 그죠? 블레셋을 돌파했으니까. 근데 뭐예요? 신을 돌파했다. 이방신을 돌파했다. 이렇게 쓴 건 뭐예요? 결국은 모든 전쟁은 누구로부터 나온다? 하나님부터 나오고 신들의 전쟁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전쟁은 신들을 앞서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은 전부 다 자기들의 신들을 앞세워서 전쟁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식을 시키고 블레셋 사람들이 나중에 다윗에게 꼼짝 못하도록 만들었다고 하잖아요, 오늘. 근데 블레셋 사람들이 볼 때는 다윗이 자기 쫄인 거예요. 자기 쫄병인 거예요. 블레셋 왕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래서 다윗을 그 주변 국가들에게서 꼼짝도 못하는 사람, 꼼짝도 못하는 그런 왕으로 하나님이 만들기 위해서 이 블레셋을 완벽하게 초토화시켰는데, 더 재밌는 것은 뭐냐면 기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블레셋을 가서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물어본 거예요. 이길 수 있다. 가라. 그리고 이제 보면은요, 십일 절 보면 무리가 바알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갠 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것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그러니까 단순하게 보면 내 대적을 흩으셨다라고 그래서 바알브라심인데, 실질적인 것은 뭘 부셨다? 신을 부셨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그것의 우상을 다 버리고 갔대요. 그래서 우상을 다 태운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한번 이겼잖아요. 한번 이겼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갔다가 다시 이제 전열을 재정비해서 다시 쳐들은 거예요. 그때 다윗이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랬더니 가서 맞대응하지 마라. 마주쳐서 싸우지 마라. 몰래 뒤에 숨어라. 어디에 숨어라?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 숨어라. 이, 이 뽕나무는요, 그래서 성경을 알려면 좀 자세하게 알아야 되는데, 뽕나무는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뽕나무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뽕나무는, 우리나라에 있는 뽕나무는 뭐 하는 거죠? 어디에 써요? 누에 고칠 때, 누에 칠 때 쓰는 나무, 뽕나무가 우리나라에 있는 그런 뽕나무가 있단 말이에요. 이 성경에 세 가지가 나오는데, 예, 이 잎이 굉장히 넓고 사람들 숨기에 아주 좋은 그런 나무가 여기서 오늘 나오는 뽕나무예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뽕나무가 아니고. 그래서 이 이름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화과 뽕나무라고 말해요. 무화과 뽕나무. 거기에 숨어 있어라. 그러니까 그런 뽕나무 수풀이 있으니까 이파리가 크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숨어도 잘 안 보이죠. 매복을 하고 있어라. 매복을 하고 있다가 이 블레셋 사람들의 발소리가 들리거든 빨리 나가가지고 그들을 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매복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전쟁 중에 하나님께서 매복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블레셋 군대가 셉니까 안 셉니까? 그냥 세요? 무지하게 세요? 부제, 블레셋 군대는 엄청 셉니다. 일 대일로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절대로 싸워서 이길 수가 없는 군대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제 신생이잖아요. 사울하고 또 달라요. 사울은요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군대들이 어느 정도 구체화돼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신생 군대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싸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먼저 앞서갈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바알브라심이라는 말 속에는 어떤 말도 있냐면 하나님께서 먼저 앞서서셔 전쟁을 이기게 하셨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는 세상에 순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은 지금 나에게 엄청난 고통이 오고 나에게 어떤 괴로움이 오더라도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믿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살면 하나님의 능력보다는 보이는 능력이 더 센 거예요. 회사에 높은 사람이 세고 나하고 사업하는 중에 서로 거래처가 좀 나보다 더 세고 이런 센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내 주위에. 그래서 우리는 눌리고 사는 거죠. 그리고 교회 와서 기도하는데 한을 담아서 기도해요. 내가 너무 당했어요, 하나님. 아, 저 새끼들한테 당했어요. 아, 바울 뭐, 뭐, 뭐 할례 받지 않는 놈들한테 당했다고 그랬잖아요. 나도 저 예수 믿지 않는 놈들한테 당했으니까 하나님이 저것들을 치워주세요. 이거 기도 아닙니다. 이건 이건 미신이지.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그게 아닙니다. 같이 해보세요. 현실.
현실.
현실이 뭐죠? 하나님 나와 함께 하는 게 현실이잖아요. 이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는 게 믿어지지 않으니까 맨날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제가 어디 그 부흥회 가가지고 목사님이 <clears throat> 장로님이 기도를 하는데 대표 기도 하잖아요. 오늘도 우리 강사님에게 함께 함께 해주세요. 막 그렇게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설교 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함께 한다. 여러분 안 함께 하세요? 이 함께가 안 믿어지기 때문에 맨날 엉뚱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이 성경에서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모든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아멘.
언제까지? 영원토록.
그럼 세상 끝날까지는 또 뭐냐? 세상 끝날 때까지만 함께하면 영원토록 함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 끝날 때가 예수님 재림할 때고, 예수님 재림하면 하나님이 그때는 함께하는 개념이 아니라 마귀와 귀신이 완전히 없어진 상태, 하나님이 창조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어떻게 창조했습니까? 하나님이 형상으로. 그게 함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완벽하게 회복된 것이 구원입니다. 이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 받은 게 뭔지를 모르는 성도들이 우리나라에 팔십 퍼센트 넘어요. 내가 볼 땐. 구원이 뭔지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어요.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 홍해를 갈르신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이 나와 지금 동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안다면 걱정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래서 우리들의 기도가 내가 지금 틀린 기도를 하고 있는지 맞는 기도를 하는지를 내 기도를 스스로 판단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어서 기도해라. 제가 이것을 몇 년 동안 시킨 거 아닙니까? 적어보면 그 적은 것을, 기도 내용을 적은 것을 내가 보면 내가 지금 틀린 기도를 하고 있는지 맞는 기도를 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적지 않으면 그냥 늘 이십 년, 삼십 년 해왔던 기도를 그냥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주문처럼. 그러니까 내가 틀린 것도 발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한번, 내가 기도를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오늘 개인 기도, 그 다음에 대표 기도, 이런 기도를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기도문을. 그래서 생각나는 대로 적어보는 거예요. 그럼 쭉 읽어보면, 아, 이게 미신적인 기도인지, 설교를 들었으니까, 들었으니까 미신적인 기도인지, 잘못된 기도인지, 틀린 기도인지를 발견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걸 하나하나 고쳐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아멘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가 안 고쳐지는 이유가 그런 걸, 그런 작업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십몇 년을 그걸 시킨 거잖아요. 적어서 해라, 기도. 그거는 왜냐하면 적어보라 그러면 안 할 거니까. 분명히 여러분 목사 말 안 듣잖아요, 죽어도. 그러니까 적어서 기도해라 그랬잖아요. 적어서 기도하라니까 뭐가 되는지 알아요? 지난주에 적었던, 삼 주 전에 적었던 걸 또 다시 적어갖고 글자만 몇 개 바꿔서 또 하더라고. 야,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요, 여러분 마귀가 여러분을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하여튼 마귀 방법을 그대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새는 새벽 기도는 적어서 하지 마라. 내 또 그랬어. 아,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또 중언부언해. 이걸 지금 해야 되는 기도인지 안 해야 되는 기도인지 대표 기도인지 개인 기도인지를 알 수가 없어. 아, 대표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지난, 지난주에 죄를 많이 져서 용서해 주십시오. 왜 그 기도, 그 기도는 개인 기도지. 그걸 왜 대표 기도해? 대표 기도는 모든 사람과 모든 사람이 같이 통하는 게 대표 기도죠. 아, 맞아, 안 맞아요. 그래서 내가 이 기도 하나만은 제대로 가르치겠다고 작정을 했는데 아직도 그걸 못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해요. 여러분, 기도만 제대로 하면 한 시간 할 필요 없어요. 한마디만 제대로 해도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아멘이에요? 바울이 두 시간 했어요? 한 시간 했어요? 하나님, 제가 이걸 치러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물어보는 거잖아요. 거기다가 전능하신 하나님은 수식어를 붙일 것도 없고, 전쟁에서 이기시게 하시는 하나님 수식어 붙일 것도 없고, 제가 전쟁에 블레셋 가서 싸울까요? 말까요? 이거 물어본 거 아니에요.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뭐 이, 이런, 이런 기도 안 한 거예요. 근데 왜 이런 기도를 하냐? 대표 기도하는 사람들한테 기도를 배워서 그래요. 성경에서 기도를 배워야 되는데 대표 기도하는 사람들한테 기도를 배우니까 그게 정상인 줄 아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우리 꿈나무교회 기도가 내가 볼 때는 세계에서 최고로 기도 잘할 거라고 난 생각합니다. 잘한다는 말은 청산유수같이 한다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하는 게 잘하는 거예요. 우리 강사님들이 우리 교회 많이 오시잖아요. 와서 한마디도 안 빼놓고 한 번도 안 빼놓고 하는 말이 우리 꿈나무 교회는 너무 밝대. 얼굴들이 너무 밝대. 아니, 웃으면서 설교를 들어야지 인상을 쓰면서 설교 들으면 그 되겠어요? 아, 대부분 교회 가보면요 인상을 쓰면서 설교를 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거슬린다 이거지. 나하고 안 맞는다 이거지. 안 맞을 때 회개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안 맞는다고 인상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런 교회들이 거의 다 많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설교하고 나면 꿈나무 교회는 너무너무 얼굴들이 기쁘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에 너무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왜냐? 바른 기도하니까. 오늘 바알브라심 절대 잊지 마세요. 같이 해보세요. 바알브라심.
여러분, 세상에서 이런 블레셋을 늘 만나잖아요. 개인적인 블레셋도 만나고 조직적인 블레셋도 만나고 늘 블레셋입니다. 직장 생활에서 블레셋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그 사람이 많고 나를 괴롭히는 시스템이 많고 많습니다. 일때 바알 브라심을 붙잡고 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바알 브라심을 붙잡을 때 내가 지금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하는 것이 사실적으로 믿어지느냐, 실제로 믿어지느냐, 아니면 이론적인 거냐, 이거는 구분해야 돼요. 이론적이면 기적이 안 일어납니다. 사실화가 돼야 돼요. 그럼 사실화가 뭐냐? 문제가 와도 걱정이 안 되는 게 사실화입니다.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면 문제가 상관이 없잖아요. 여러분, 돈이 통장에 오십억이 있어. 그 일억 정도 생길, 쓸 일이 있어도 상관없잖아요. 오십억이 있으니까. 근데 통장에 오백만 원밖에 없는데 일억이 쓸 일 생겨. 그때 걱정되는 거 아니에요. 어떠한 문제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한다면 우리 걱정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내가 기도할 때 걱정이 돼서 기도한다. 뭘 걱정이 되니까 하나님 해주세요. 이건 완전히 미신적인 기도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있으니 문제가 와도 상관이 없어요. 이걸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는요, 고백이 다예요. 같이 해보세요. 고백. 고백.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기도를 보면요, 항상 고백이에요. 예수님의 기도를 보세요. 고백이에요. 뭐를 해주세요, 해달라는 말이 아니라 고백이에요. 무슨 고백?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그걸 고백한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지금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앞에다 뭐라고 하냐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 놓고 하나님, 제가 지금 이런 문제가 있사오니 하나님 문제를, 그럼 뭐 전지전능 하나님 뭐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진짜 주인이잖아요. 예수님 주인 된 게 구원받은 거잖아요. 그럼 내가 주인이니까 걱정되는 거잖아요. 걱정거리가 누가 걱정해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구원받으면. 예수님이 걱정해야 맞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주인이니까. 김미소 권사님 주인이 누구예요? 아니, 그게 사실화되라니까. 이론 말고. 근데 진짜 예수님이냐고. 근데 둘 다 돈 못 벌어. 그래도 예수님이냐고. 진짜예요? 언제부터? 지금부터? 어. 어저께까지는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아들이 엄마, 나는 나는 교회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한 일 년 동안 오직 교회 일만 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좀 취직도 못 하겠으니까 엄마 이해해 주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아니면 내가 주인이에요? 어, 어제. 이게 그러면서 맨날 믿는다고 우기는 거예요. 내가 주인인데 어떻게 그게 믿는 겁니까? 예수님이 주인 된 게 믿는 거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게 영접이거든요. 그 영접이 믿는 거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접이 믿는 거예요. 영접은 뭐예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주인인데 왜 여러분이 걱정해요? 그 주인이 바뀐 거잖아요. 예수님 잠깐 기다리세요. 내가 주인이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나서지 말고. 지금 걱정거리 예수님이 뭘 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 할 줄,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걱정해야 되니까 예수님 잠깐 계세요. 그러고 있지 않냐고요, 우리가. 그러면서 예수 믿는다고 우기는 거예요. 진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게 믿어지니까 하나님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근데 저기 하늘에 있는 하나님에게 기도하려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쪽을 바라봐 주세요. 이런 개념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저 꼭대기에 있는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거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의 기도. 다윗의 기도. 다윗의 기도는 바알 브라심이라는 기적을 이뤄내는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그게 바로 구원받은 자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축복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진짜 구원을 알았습니다. 진짜 구원받은 사람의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아놓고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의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제 구원받은 자의 기도, 정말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나의 진짜 주인이 된 그 상황에서 기도하는, 그래서 바알 브라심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제자들.